대한민국 축구 역사에서 승부조작에 가담하여 큰 논란을 일으킨 선수들 중 대표적인 3명을 소개하겠습니다. 1. 최성국. 배경 전 국가대표 공격수로 2002년 부산 아시안게임 금메달리스트이며 K리그와 해외리그에서 활약한 바 있습니다. 행적 2011년 K리그 승부조작 사건에 가담한 사실이 밝혀져 영구 제명되었습니다. 2. 권집. 배경 전 국가대표 미드필더로 K리그에서 여러 구단을 거치며 활약했습니다. 행적 2011년 승부조작 사건에 연루되어 영구 제명되었습니다. 3. 염동균. 배경 K리그에서 활동한 수비수로 성실한 플레이로 주목받았습니다. 행적 2011년 승부조작 사건에 가담하여 영구 제명되었습니다. 이들은 모두 2011년 K리그 승부조작 사건에 연루되어 축구계에서 영구 제명되었으나 2023년 대한축구협회가 이들을 포함한 100명의 징계 축구인에 대한 사면을 발표하여 논란이 되었습니다.